하루를 여는 기도. 오늘은 새로운 날을 살아가게 하소서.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보라 새 것이 되었도다. 어제 하루가 완전히 저물고 지난밤을 보낸 후에 오늘 새날을 시작합니다. 삶도 그럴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어제 어떤 일이 있었던지 자고 일어나면 새 마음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어제의 걱정은 어제의 해와 함께 저물고 오늘은 새로운 하루를 살게 하소서. 어제의 실수와 아픔은 지난밤 잠 속에 묻어두고 오늘은 새로운 날을 시작하게 하소서. 아픈 일에도 매여 살지 않지만 좋은 일에도 매여 살지 않게 하소서. 지난 삶에 누렸던 좋은 일에 마음 빼앗겨 오늘 삶을 놓치지 않게 하소서. 어제의 성공 때문에 오늘 시작할 새로운 도전을 망설이지 않게 하소서. 지난 삶의 실패에 주눅들지 않고 지난 삶의 성공에도 우쭐대지 않고 오늘은 새로운 날을 살아가게 하소서. 좋은 일도 아픈 일도 어제의 삶으로 잘 묻어두고 오늘은 새로운 하루를 시작하게 하소서. 오늘도 나에게 새로운 하루를 허락하신 나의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